네, 오늘은 제가 계양전기 가지고 왔습니다. 자, 계양전기 일월 구일 만 사천이백칠십 원까지 계속해서 연일 신고가 내주면서 올라왔었는데 이후로는 지금 쭉 폭락을 했죠. 자, 지금 현재 만 원마저 이탈하면서 구천사백 원까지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우리 계양전기 주주분들 이제 상승은 다 끝난 게 아니냐, 빠르게 정리를 해야 될까? 자, 많이들 고민하고 계시죠? 자, 근데 일단 여러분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요, 지금 여기서 절대로 매도하지 마세요. 왜냐면 사실, 왜냐면 지금 나오는 하락은 그동안 이렇게 쉬지 않고 올라왔기 때문에 이 매물들 고점에서 지금 차익 실현하고 일부 지금 매물들이 살짝 쏟아지고 있는 거예요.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상승이 시작됐던 요 라인 있죠? 이 팔천 원 밑으로는 절대 빼지 못한다고 말씀드렸어요. 왜냐? 세력들이 여기서 매집이 시작했기 때문에 여기에 지금 물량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밑바닥 확실하게 잡혀있기 때문에 팔천 원 밑으로는 절대로 뺄 수가 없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바닥 좀 잡아주다가 다시 한번 들어 올려줄 겁니다. 왜냐? 시장에 아직 반영되지 않은 요 일정이 살아있거든요. 그래서 요 일정 조만간 발표될 거기 때문에 요 날짜에 맞춰서 상승 나올 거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자, 그럼 요 일정은 무엇이고 요 일정으로 인해서 다시 한번 계양전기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제가 지금 바로 분석해 드릴 거니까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저와 같이 한번 대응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지금 바로 분석 들어갑니다. 자, 계양전기 지난달만 해도 천육백 원대에 있던 종목인데 지금 단기간에 만 사천이백칠십 원까지 미친 듯이 올라왔습니다. 자, 이렇게 연일 상한가를 내주면서 올라왔던 이유, 뭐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바로 이 현대차, 로보틱스 모듈, 이 공급 계약, 이 모멘텀이 발동을 하면서 요 짧은 기간 동안 무려 천사백 퍼센트 넘게 상승이 나왔어요. 지금 현대로보틱스랑 계약한 게 이천삼십 년까지 수주 계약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완전히 현대차 로봇 핵심 부품주 하면 바로 계양전기가 떠오를 만큼 자리매김을 완벽하게 했습니다. 미친 듯이 급등을 해줬기 때문에 중간에 한번 투자 경고, 이 매매 거래 정지까지도 받긴 했었지만 풀리자마자 또 연속 상한가를 찍어줬어요. 그럼 그 이후로 왜 이렇게 하락이 나왔냐? 자, 첫 번째 이유는 이때 단기에 가열되면서 이미 한번 정지를 먹었죠. 지금 또 그 이후로도 추가로 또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지금 또 한번 이 차로 맞을 위기까지 지금 놓여져 있었기에 지금 여기서 차익 실현 매물들이 좀 고점에서 일부 물량을 털었어요. 그리고 이 씨이에스 이후로 재료가 일부 소멸됐다는 이런 또 인식이 또 바뀌면서 또 추가 하락을 또 만들어낸 것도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 이제 상승이 끝난 거 아니냐, 여기서 정리해야 되지 않냐 많이들 생각하실 텐데 제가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아직 시장에 반영되지 않은 요 일정이 하나 숨어있다 말씀드렸죠. 그래서 요 일정 시기에 맞춰서 폭등이 나와줄 겁니다. 자, 그럼 남아있는 요 호재 일정, 이건 도대체 무엇이고 요건 또 언제 나오냐? 지금 이게 가장 중요하죠. 그래서 제가 외신에서 정보를 하나 입수했는데 바로 이겁니다. 제가 지금 번역을 해왔는데 보시면, 자, 여기까지는 뭐 다 아시는 내용이에요. 지금 포인트는 딱 여기거든요. 지금 회사의 한 관계자는 현재 중국 업체와 공급계약 체결을 위한 최종 협상 단계에 있다고 밝혔다. 구체적인 일정은 일월 며칠에 공개될 예정이다.
자, 지금 추가 수주 가능성이 열려 있는 겁니다. 지금 일월 며칠에 공개될 예정이라고 지금 딱 써 있는데 이 일정 시기에 맞춰서 계양전기 다시 한번 상승 나와줄 거예요. 자, 지금 이 일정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날짜를 공개해드리고 싶은데 영상에서 날짜를 공개해드리면 다른 유튜버들 제가 힘들게 입수한 요 외신 이 자료 그대로 갖다 쓰기도 하고 수급들이 몰릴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제대로 선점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좀 가려놓은 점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이 날짜 궁금하신 분들 이 공시 날짜에 맞춰서 제가 안내 드릴 거예요. 일단 제가 말씀드린 요 일정이 내일 나오는 게 아니라서 이 나오기 전까지는 그동안 좀 변동성을 좀 보여줄 수 있어요. 그래서 조금만 더 버텨주시고요. 제 타이밍에 맞춰서 제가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릴 거예요. 지금 보시면 일월 구일 여덟 시 오십일 분 장 시작 전에 매수가는 시장가, 일 차 목표가는 만 사천 원 육십 퍼센트 매도하셔라 이렇게 문자 보내드렸죠. 자, 차트 보시면 일월 팔일 시장가 만 천백오십 원으로 시작을 합니다. 바로 거래량 터져주면서 만 사천이백칠십 원까지 올라왔어요. 그래서 일 차 목표가 저는 만 사천 원 잡아드렸기 때문에 모두 다 수익 안전하게 챙겨가셨고요. 지금 나머지 비중 사십 퍼센트 여전히 홀딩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차 목표가 추후로 별도로 안내드리겠다 말씀드렸는데 이제 또 타이밍에 맞춰서 문자를 보내드릴 거예요. 그래서 요 일정 얼마 남지 않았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여러분들 안전하고 확실하게 수익 가져가실 수 있게 이렇게 매수매도 타점 제가 또 무료로 보내드릴 거니까요. 지금 중요한 위치에 놓여져 있는 만큼 혼자서 대응했다가 물리지 마시고 저랑 같이 대응해보세요. 지금 저와 함께하고 계신 우리 구독자님들이 한 지금 사천 명 정도 되십니다. 그래서 이분들도 지금 다 무료로 문자 받고 계시고요. 자, 나도 이렇게 매수매도 타점 문자로 받아서 감으로 매매하지 않고 이제 기준을 확실하게 잡고 제대로 된 수익을 챙겨보고 싶다 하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오구육삼 일공삼칠 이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딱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문자 확인하는 대로 늦어도 십 분 안에 빠르게 문자 보내드릴 거니까요. 저와 같이 한번 대응해보세요. 나는 문자 보내기 너무 귀찮다 하신 분들은 스마트폰으로 보고 계시다면 영상 아래에 더보기 보이시나요? 더보기 클릭하시면 이렇게 자동으로 문자를 보낼 수 있는 링크가 하나 있습니다. 이 링크 눌러서 바로 문자 주시고요. 그리고 이런 급등주는 앞으로 나올 이런 거래 정지, 뭐 매매 거래 정지 이런 공시들도 같이 봐줘야 되거든요. 그래야지만 여러분들 이렇게 장중에 실시간으로 빠르게 대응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이런 리스크 관리 기준도 확실히 잡고 가셔야지만 여러분들 손실보지 않고 수익을 챙겨 가실 수가 있는데, 자, 그래서 저는 매일 이렇게 정리해서 공유해 드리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매수 매도 타점, 이렇게 새로운 공시 일정, 그리고 실시간으로 이렇게 매일 뉴스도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이렇게 주간 일정까지도 모두 다 정리해서 꼼꼼하게 자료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혼자서 힘들게 이 자료 저 자료 막 찾지 마시고 제가 운영하는 이 정보방에 들어오시면 다 무료로 확인 가능하시니까 들어오셔서 편안하게 한번 받아보세요. 그래서 여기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오구육삼 일공삼칠로 입장이라고 딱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들어오실 수 있게 링크 보내드릴 거니까요. 문자 보내주시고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뭐 가입비 내라, 상담비 내라 이런 금전적인 요구 일절 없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편안하게 문자 보내주세요. 자, 여기까지 영상 보신 분들 솔직히 제가 한 가지만 여쭤볼게요. 지금까지 매매하면서 제일 많이 후회한 순간이 언제였나요? 대부분 똑같으실 겁니다. 자, 오를 때는 늦게 따라 붙고 이렇게 떨어질 때는 겁나서 손절하고 결국 계좌는 실력이 아니라 이 감정이 흔들어서 망가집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께 제가 선물 하나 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 시장에서 진짜로 돈이 되는 종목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 시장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지신 거 아실 거예요. 코스피, 코스닥 모두 이건 그냥 기술적 반등이 아니라 지금 조정 국면에서 벗어났던 신호들이 이렇게 분명히 쌓이고 있습니다. 지수는 더 이상 무너지지 않고 쭉 올라가면서 버텨주고 있죠. 중간에 이렇게 조정을 받더라도 무너지지 않고 아래에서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와주면서 받쳐주고 있습니다. 이게 의미하는 게 뭘까요? 자, 시장은 지금 더 빠질 이유를 찾는 단계가 아니라 어디서 다시 한번 또 올라갈지 계산하는 단계로 넘어왔다는 겁니다. 그리고 중요한 포인트 또 하나, 지수가 이렇게 버티는 구간에서 돈은 아무데나 가지 않습니다. 첫 번째, 정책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 그리고 두 번째로는 실적이 개선되고 있는 종목, 그리고 세 번째, 거래량이 미친 듯이 붙는 쪽, 이 세 가지 쪽으로만 이동을 합니다. 특히 지금 외인과 이 기관 수급이 순매수로 돌아서고 있다는 점, 이건 절대 가볍게 보면 안 됩니다. 시장은 뉴스보다 먼저 항상 수급이 움직이는 거 아시죠? 그렇다면 지금 아무 종목이나 사도 되느냐? 그건 또 절대 아닙니다. 지금은 아는 사람만 돈 버는 장이에요. 그래서 기준이 딱 확실하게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딱 세 가지만 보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 핵심 지지선을 끝까지 지켜내는 종목. 자, 이렇게 조정이 나온다고 해도 이 지지선들이 살아있기 때문에 무너지지 않고 또다시 반등이 시작이 되죠. 이런 종목이 끊임없이 올라와 줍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전환선, 이평선, 이 골든 크로스가 확인되는 구간에 있는 종목. 이 차트가 단지 예뻐서가 아니라 중단기 추세가 확실하게 바뀌면서 돈이 들어올 명분이 완성이 되는 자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골든 크로스가 확인되는 구간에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뭐 말도 필요 없죠. 이 거래량 증가. 이 거래량이 붙으면서 스윙이든 단기든 이 자금이 유입되는 흐름이기 때문에 거래량 없는 상승은 언제든지 쉽게 꺾입니다. 자, 지금 시장은 이렇게 거래량이 실리는 종목만 반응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진짜 현실적인 문제가 딱 하나 있죠. 이 세 가지 조건을 만족하는 종목, 이런 현대무벡스 같은 이런 종목들 혼자서 매일 찾아내는 게 말처럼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 세 가지 조건에 만족하는 이 종목, 올해 또 핵심 주도주, 여러분들이 큰 수익 가져갈 수 있는 종목 공유해 드릴 거니까요. 혼자서 이 종목 저 종목 찾느라 고생하지 마시고 이 종목 하나 받아서 편안하게 계좌 복구 한번 해보세요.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오구육삼 일공삼칠 이 번호로 숫자 일 번만 딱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문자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시장 공포의 시장이 아닙니다. 그렇다고 아무 생각 없이 추격할 시장도 아니죠. 타점을 아는 사람만, 이 타점을 정확하게 아는 사람만, 그리고 기다릴 줄 아는 사람만 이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시장인데요. 그래서 지금 시장 정말로 대응이 중요합니다. 무조건 뉴스만 보고 매매하면 안 되시고요. 이렇게 기준을 확실하게 가지고 전략적으로 접근을 하셔야 됩니다. 지금부터가 진짜 시작입니다. 망설이면 수익 먹을 수 있는 기회는 사라지니 움직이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그래야지 여러분들의 계좌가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더 명확한 타점 그리고 더 강력한 정보로 여러분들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